정부가 올해 쌀 사십오만 톤을 사들여 비축합니다. 이런 내용의 이천이십사 년 공공비축 시행계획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농림축산식품부가 밝혔습니다. 정부는 수급 불안과 식량 위기 등에 대비해 식량 작물을 사들여 비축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오 년 도입 이후 연간 약 삼십오만 톤씩 사들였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식량 안보를 강화하고 가루쌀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매입 규모를 사십만 톤 이상으로 확대했습니다. 올해 공공비축 매입 물량은 이천이십사 년산 쌀 사십만 톤과 작년 생산된 쌀 오만 톤 등 모두 사십오만 톤입니다. 이 중 작년 생산된 쌀 오만 톤을 수매하겠다는 계획은 쌀값 방어를 위해 지난 유월 민당정 협의회에서 결정된 내용입니다. 이번에 정부가 매입하기로 한 이천이십사 년산 쌀에는 가루쌀 사만 톤과 친환경 쌀 일만 톤이 포함돼 있습니다. 구체적인 매입 가격은 벼 수확 이후인 연말에 결정됩니다.